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국어 내신 대비 및 모의고사 학습 자료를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특강 문학의 개념학습 1강 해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시대적 상황을 고려한 시어의 의미를 묻는 문제, 작품에 사용된 표현법과 어조, 특징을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또한 화자가 바라는 이상적인 세계를 묻는 문제도 출제될 수 있습니다. 지문을 먼저 보기 전에 핵심 정리를 훑어보고 갈게요. 이 작품은 자유시이자 서정시이고 순수시구 상징시에 해당이 됩니다. 여러분, 이 작품을 읽어보셨죠? 여러분들이 읽었을 때 이 작품의 성격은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무척 미래지향적이고 단호한 어조로 예언적인 성격이 강했습니다. 그리고 시인이 살았던 시대적 상황을 고려했을 때 무척 상징적인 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화자의 바람이 강렬하게 드러나는 열정적인 성격도 나타납니다. 따라서 이 시의 주제는 구원의 세계에 대한 소망과 의지, 광명과 평화의 이상향 구현, 민족의 웅대하고 기쁨에 찬 미래상 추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의 가장 큰 특징은 밝음과 어둠의 대립적 구조가 강하게 나타난다는 것인데요. 이를 바탕으로 해서 대조적인 시어를 사용하여 의미를 형상화하고 있다라는 선지가 출제된다면 맞는 설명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한 단정적이고 강렬한 남성적 의지가 나타납니다. 잠깐 보자면 고운해야 솟아라. 되게 단정적이죠. 그 다음에 달밤이 싫어. 누려보리라. 되게 단정적인 느낌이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저 보겠습니다. 사음보의 급박한 리듬과 AABA 문장 구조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음보가 뭐죠? 네, 음보는 끊어읽는 단위를 의미합니다. 이 작품은 네 번씩 끊어읽는 사음보의 형태가 나타나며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A, A, 그 다음에 말갛게 씻은 얼굴 고운해야 솟아라, B, 그 다음에 고운해야 솟아라, A라는 A, A, B, A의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운율을 형성하는 것을 묻는 문제가 출제됐을 때 이 사음보의 리듬과 A, A, B, A의 문장 구조를 꼭 확인하세요.
그 다음에 반복과 열거를 통해서도 운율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운율 형성과 동시에 줄글과 같은 산문성도 형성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유음, 우리 언어와 매체를 공부하는 친구들은 유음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자, 여러분 유음을 한번 봅시다. 이 부분 한번 볼게요. 모모를 따라, 모모를 따라, 측범을 따라 이런 부분들 리을이 많이 쓰였죠. 네, 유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솟아라와 같은 명령형 어미, 그 다음에 호격조사 사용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호격조사가 뭐죠? 네, 그렇죠. 해야 이렇게 부르는 거, 우리 이런 야 같은 부분을 호격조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르는 것을 우리는 돈호법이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활활 같은 부분에서 이미 눈치를 챘을 텐데 의성어와 의태어 사용도 확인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자, 그러면 이 시인이 일제강점기를 바탕으로 이 작품을 창작했다고 봤을 때 이 해는요, 바로 광복이 될 수도 있겠죠, 여러분. 그러면 이 달밤은요, 이 달밤은 여러분, 달이 뜨는 밤이네, 예쁜 밤 아닌가? 라고 긍정적인 시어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화자는 이 달밤에 대해서 싫어라는 표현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달밤은 시대적 상황을 고려했을 때는 일제강점기의 상황, 일제강점기의 암울하고 고통스러운 현실이 되겠죠. 자, 그리고 화자가 이 해야 솟아라와 동시에 또 좋아하는 시어가 있었죠. 청산 같은 것들이요. 그쵸? 이런 청산 같은 것도 긍정적인 시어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눈물 같은 골짜기, 아무도 없는 뜰도 달밤과 마찬가지로 싫어라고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시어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여기는 시적 화자가 표면에 드러나네요. 여러분, 나, 우리와 같은 표현이 작품에 드러나면 시적 화자가 겉으로 드러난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연을 보도록 할게요. 사슴을 따라 사슴을 따라 양지로 양지로 사슴을 따라 사슴을 만나면 사슴과 놀고. 자, 여러분, 사슴을 반복해서 리듬감을 형성하고 있고요. 이 양지는 화자가 사슴과 함께 이동하여 논다는 곳으로 긍정적인 의미의 시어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측범을 따라 측범을 따라 측범을 만나면 측범과 놀고, 사슴이 약자를 의미했다면 측범은 강자를 의미합니다. 이런 부분들도 대조적인 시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왜 화자는 이런 약자와 강자를 제시한 것일까요? 다음 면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도 새도 짐승도 한자리에 앉아. 아, 여러분, 화합과 공존을 이야기하고 싶은가 봐요. 워이 워이 모두 불러 한자리에 앉아 앳되고 고운 날을 누려보리라 라고 하면서 화자의 염원을 드러내고 있네요. 약자든 강자든 모두 함께 모여서 화합과 공존을 이루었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인 것입니다. 이해와 감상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화자는 해야소사라 해야소사라 라고 간절하게 외친다. 이를 뒤집어 보면 그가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은 어둠이다. 부정적인 시어죠. 그는 사슴과 놀고 측범과 노는 세계를 갈망한다. 이를 뒤집어 보면 그가 현재 속해 있는 세계는 사슴과 측범 그리고 사람이 서로를 두려워하며 해치는 공포스러운 상황, 부정적인 상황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것이 바로 화자가 처해 있는 현실의 모습이 될 것이고요. 이 작품의 의미는 이러한 어둠의 시대에 공포와 갈등의 세계를 벗어나 밝고 아름다운 삶을 찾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에 있다. 이런 작품의 급박한 호흡은, 자, 여러분, 해야소사라 해야소사라 되게 급한 느낌이 들죠. 그 부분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그 소망의 절실함 때문이며 반복되는 말들도 또한 그 때문이다. 그만큼 간절하다는 의미인 거죠. 그러면 저희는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네, 여러분 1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윗글의 표현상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표현상 특징은 꼭 맞추고 넘어가야 할 문제죠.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문제를 스스로 풀어보도록 합니다. 모두 문제를 풀어보셨나요? 적절하지 않은 것은 몇 번이죠? 5번입니다. 역설적 표현을 사용하여 시적 긴장감을 조성하고 있다가 적절하지 않은 설명입니다. 여러분, 역설적 표현은 표현상 모순이 있지만 그 속에 진리를 담고 있는 표현법을 의미합니다. 이 시에서는 반복, 대조, 대구 등 여러 방법이 쓰였지만 역설적 표현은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1번 대상을 의인화하여 친근감을 부여하고 있다. 자, 여러분 해야라고 화자는 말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의인화 사용된 거 맞습니다. 2번 음성 상징어를 활용하여 생동감을 얻고 있다. 자, 이 시에서는 이글이글, 훨훨훨, 뭐 워이 워이 같은 의성어를 활용해서 생동감을 얻고 있어요. 의성어, 의태어 둘 다 사용되고 있습니다. 3번 명령형 어조. 여러분, 솟아라 라는 명령형을 사용해서 소망의 간절함을 드러내고 있죠? 4번 말줄임표를 사용하여 여운의 묘미를 살리고 있다. 자, 여러분 2연과 그 다음에 5연 같은 경우는 이런 말줄임표를 사용해서 여운을 남기고 있습니다. 적절한 설명이죠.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에 대한 더 많은 문제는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참고해주세요.